베우 김우빈 학교 이천십삼 오디션 비하인드 공개.
베우 김우빈이 요정재형 유튜브에서 학교 이천십삼 오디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해 화제가 됐습니다. 김우빈은 제가 기사를 봤는데 학교라는 드라마가 십 년 만에 나온다고 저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그냥 회사에 쫄라서 오디션 보내달라고 말했습니다. 오디션 현장에 도착한 김우빈은 감독 앞에서 이거 제가 전작에 입었던 교복인데 이미지 그리시는데 뭔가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입고 왔습니다 라고 말하였고, 감독이 앞에서 대사 한번 읽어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감독은 바로 그만해라는 말과 함께 너 싸가지 없는 연기할 수 있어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김우빈은 이미 감독 말투가 좀 싫었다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이때다 싶어 할 수 있다고 답하였죠. 감독은 해봐라고 말하였고 김우빈은
이게 기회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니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반말을 하시고 조명을 이렇게 세게 해놓으니까 제가 눈을 찡그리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앞에서 다리 떨지 마세요. 그 앞에 다 보이니까 그거는 신경 쓰여요. 뭐 이렇게 연기를 했어요. 즉흥에서. 그 감독님이 그게 너무 마음에 드셨던 거예요. 그래서 하, 이 새끼 봐라. 불 켜봐. 이렇게 해서 너 회사 어디야? 그분이 이제 학교 원을 만드셨던 분이에요. 장혁형이 나오셨던 거. 그래서 너는 내가 제이의 장혁을 만들어줄게. 이렇게 하시고 딱 오디션이 끝났어요.